이런 선업도 아니고 악업도 아닌 이런 거는 업보로 남아요. 업보로 남는데 뭐냐? 유전자가 더러워진다는 거예요. 유전자를 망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 먹는 사람 당뇨병 유전자와 고혈압 유전자와 담배 피워 폐암 유전자가 와. 아버지가 담배 많이 피웠어. 폐암이 왔는데 자식이 줄줄이 이병철 회장 폐암, 이맹희 회장 폐암, 이창희 회장 폐암, 이건희 회장 폐암. 그러면 이게 유전이야 뭐야? 업보란 말이야. 이거는 죄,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닌 업보로 남아요. 업보로 남는 건 무슨 말이냐? DNA로 간단 말이야. DNA로 와서 후손들이 대대로 고생을 하는 거야. 아버지가, 엄마가 유방암이 있다. 그러면 딸이 유방암이 될 확률이 많고 수시로 내려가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당장 선과 악, 좋은 거냐 나쁜 거냐 관계가 없어요. 내 후손들에게 좋은 유전자를 물려주는 게 우리의 사명이야. 그렇잖아. 어? 내 자식들이 건강해 지내야지. 내가 담배를 먹고 술을 먹어서 내 자식들의 유전자 나빠지는 거. 왜 그런 짓을 해? 그 담배 팔아주면 국가에 이익이 있다. 세금을 낸다. 그런 거 세금 적게 걷어도 돼. 술, 담배는 하여튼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인관계에서 술 정도는 조금은 유전자 영향이 없을 정도 하나의 음식으로, 응? 먹는 건 괜찮은데 커피 같은 것도 대량으로 먹거나 중독되는 제품들이야. 술, 담배, 커피가 전부 중독을 하는 제품이에요. 전부 다 도파민을 나오게 하고 카페인이 들어있고 호르몬 혼란을 일으켜. 인체 호르몬 면역 체계를 혼란을 일으킨단 말이야. 그런 걸 좀 참가하는 게 좋지. 알겠죠?
그럼 애들하고 떨어져 사는 경우는 어떤가요?
나는
그러면 애들하고 떨어져 살아.
애들하고 떨어져 사는데 아버지가 아니지. 이미 그 선대에서 담배 유전자는 들어와 있고 또 지금 그 자식 아버지가 또 담배를 피고 할아버지가 피웠으니까 이게 내려오는 거야. 그게 안 내려오면 일반 사람은 담배 안 필 수 있어. 이게 뭔가 유전 요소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의 선조들은 담배광이었어. 담배대. 담배광이었는데 내가 시골에 있을 때 노인들이 담배대 안 가지고 다니는 사람 없어. 100% 담배를 피워요. 어릴 때 시골에 가면 양반들은 긴 담배대. 근데 그걸 보면은 담배대 불을 붙일 때 이렇게 하고 붙여 혼자서. 근데 그 불을 담배를 피는 걸 하나의 권위로 생각해요.
그랬으니까 지금 담배 피는 사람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도 환경을 생각하고 담배를 안 피는 거. 이거 지구 환경을 본다면 저 수많은 담배가 고구마 농사, 밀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에다 담배를 키워요. 그럼 얼마나 농산물이 먹거리가 없어져. 아프리카는 지금 굶어 죽어가는데 1년에 5억 명이 굶어 죽어가는데 담배 농사 짓는 지역이 넓어요. 우리나라도 충청도 담배 많이 농사 짓잖아. 그 농토에 곡식을 심을 수 있는 자리야. 거기다 담배를 들이심고 그걸 갖다가 그걸 환경을 파괴하고, 이게 국가에서 세금이 들어온다 해서.